안녕하십니까. 달리기를 통한 자기수양 군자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파틀렉 훈련을 하러 나왔습니다. 파틀렉이란 스피드 놀이란 뜻인데요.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특정 구간은 빠르게, 특정 구간은 천천히, 아, 이렇게 스피드를 병행시켜가면서 노래하듯이 달리는 걸 말합니다. 시계에 있는 파틀렉 훈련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시계가 시키는 대로 빠르게 달리다가 천천히 휴식을 주고, 이런 식으로 시계가 시키는 대로 달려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스피드가 있는 달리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엔돌핀 스피드 쓰리 러닝화 신고 나왔고요. 자, 영일대까지 이 킬로미터 조깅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영일대 도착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파틀렉 시작합니다. 사오공 페이스 이 분 달리기인데 제가 페이스를 잘못 맞춰가지고 사삼공 너무 빠르게 달렸습니다. 지금 휴식 구간이고요. 휴식 후에 다음 구간은 제대로 페이스 제대로 맞춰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스피드 구간입니다. 이번에는
배가 있어요.
뭐야 이번? 아, 이번에는 좀 빠르게 달려야 되네요. 사이공으로 달려야 되네요. 네, 사이공으로 이 분 달리기 들어갑니다. 아, 아, 너무 빠릅니다. 아직 페이스 감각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 페이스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다시 휴식 구간입니다. 아, 페이스를 너무 못 맞추는데요. 아, 이래 달리면은 인터벌하고 뭐가 다르지? 아, 이런. 다음 라운드에서는 페이스 제대로 맞춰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사이공 페이스입니다. 사이공. 오케이, 스피드. 자, 이번에는 처음부터 스피드 맞췄습니다. 이 스피드로, 아니네, 빠르네. 이 스피드. 다시 스피드 잡고, 페이스 잡고, 빨라, 빨라.
오케이. 이 페이스, 이 페이스로. 아, 이게 보니까 사이공으로 한번 뛰고 사오공으로 한번 뛰고, 물론 중간에 휴식 있고요. 아, 근데 제가 아직 페이스 감각이 없기 때문에 아, 영 점 조절, 페이스 영 점 조절하는데 예, 시간을 다 쓰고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사이공 이 분 달려라. 그 사이공 맞추는데 일 분 걸려요. 그래서 사이공으로는 결국 일 분만 달린다. 나머지는 막 인터벌 하듯이 미친 듯이 어, 달리고 있습니다. 왜? 페이스 감각이 아직 없기 때문에. 아, 일단 다음 라운드에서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사오공, 사오공 이 분 달리기. 사오공을 맞춰야 됩니다. 아, 네, 지금, 아, 지금, 자, 사오공 좋아. 아, 아, 이거 또 사삼공 넘어갔네요. 자, 좀 천천히. 아, 천천히. 예, 좋습니다. 이 페이스로 일 분 이십 초 더 달리면 됩니다. 휴식 구간. 이번 라운드에서는 비교적 빠른 시간에 페이스 잡고 시키는 대로 달렸습니다. 아, 아, 휴식 페이스 더 떨어뜨려야 됩니다. 다음에는 사이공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휴식 구간 다음에 삼십 초 뒤에 사이공, 사이공 준비합니다. 자, 이제 사이공 이 분, 사이공 이 분 달리는 구간입니다. 자, 사이공 빨리 맞추고. 아, 또 빠르네요. 네, 좋습니다. 페이스 좋습니다. 이 페이스로, 이 페이스로 일 분 삼십 초 밉니다.
이게 페이스 맞추기가 어려가지고 방식을 바꿨습니다. 훈련이 세 가지 페이스가 나오는데, 아, 잠시만요. 달리는 구간입니다. 일단 좀 달리겠습니다. 네, 다시 휴식 구간입니다. 이게 달리는 구간이 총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사오공, 하나는 사이공, 하나는 사공공. 아, 이렇게 세심하게 구분해서 못 달리겠고요. 아, 힘들어. 아, 지금 아직 휴식 남았네요. 다행입니다. 아, 아, 사십 때는 조금 빠르게, 사이공 때는 빠르게, 사공공 때는 완전 빡시게 시계 안 보고 그냥 이렇게 감으로 달려야겠습니다. 아, 시계 보면서 페이스 못 맞춥니다. 앞은 안 보고 계속 시계만 봅니다. 아, 아, 이게 뭐야. 아, 아, 아. 지금은 중간 빡시게 달리기 구간입니다. 중간, 중간 빠르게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완전 빠르게 구간입니다. 완전 빠르게 일 분 동안 완전 빠르게 달려줍니다. 완전 빠르게. 아, 아. 영일대에서 파틀렉을 마치고 이제 쿨 다운 하면서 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마라톤을 준비하려면은 아, 역치 훈련을 많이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역치로 십 킬로미터를 달리니까 너무 힘들어요. 야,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역치를 자극할 수 있는 다른 훈련 뭐가 있을까 알아보다가 파틀렉을 해봤는데요. 아, 예, 재밌습니다. 속도를 높였다가 줄였다가. 근데 이제 정확하게 시계가 집어주는, 아, 팔 아파, 아, 팔 아파, 아, 시계가 집어주는 페이스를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대충 빠르게, 조금 더 빠르게, 미친 듯이 빠르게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시키는 대로 달렸다가 휴식 구간에는 휴식을 취해주고 이렇게 달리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역지 훈련이 됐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고요. 집에 가서 시계 보면은 어디에 초점을 두고 훈련이 됐는지 확인이 되겠죠. 아, 자, 여러분, 대구 마라톤 또 얼마 남지 않았고 동아 마라톤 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달려서 다들 군자가 됩시다. 화이팅!